안녕하십니까, 비엔에프 급등주입니다. 신라젠 금요일 어, 크게 상승을 했죠. 크게 상승을 했는데, 예, 그 전체적으로 종목 지수가 전체적으로 크게 상승하면서 이 종목도 따라서 같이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어, 현 시점은 약간의 음, 고가권에 있습니다. 음, 단, 단기죠. 그러니까 초단타식으로 음, 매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고점이라고 보셔야 돼요. 어, 고점이고, 음, 현 시점에서는 매수를 조심하셔야 돼요. 매수를 조심하시고 또한 어, 매도 시점으로 조심스럽게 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왜냐하면은 예, MACD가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이 이 차 지지 저항선, 이 차 지지 저항선에서 한번 음, 맞고 튕기거나, 그죠? 그렇지 않으면 일 차 지지 저항선에서 맞고 튕겨갖고 다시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, 예, 한 방에 돌파를 했어요. 한 방에. 한 방에 돌파할 때, 이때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RSI가 오십에 한번 부닥칠 거라고 얘기했는데, 부닥, 일단 부닥치긴 부닥쳤어요. 부닥치고 그냥 한 방에 다시 한번 돌파를 했어요. 돌파를 했는데 이때 RSI가 이왕이면은 어 여기에 칠십육 정도, 칠십오에서 칠십육을 같이 돌파를 했으면은 더 좋았을 건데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고점에 가까이 왔어요. 어, 초단타 치시는 분들, 어, 초단타 치시는 분들은 이 시점, 그죠? 여기 조정 줄 때 아침 열 시 정도, 열 시 정도에 조정 줄 때가 매수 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음, 그때 그 이후로 주가는 좀 크게 올라가면서, 그죠? 최소 팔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가 수익이 나왔습니다. 음, 초단타 치신 분들은. 어, 현 시점에서는, 음, 얘기하지만은 조심하셔야 돼요. 음, 월요일날 크게 상승하지, 약간 영선, 그러니까 MACD 영선, 영선 일 차 지지 저항선 돌파 후 이 차 지지 저항선까지 한꺼번에 돌파하면서, 돌파하면서 RSI는 과열권으로 들어야 돼요. 그렇지 않고서는 이 종목 월요일날 다시 빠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매매하실 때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